자, 우리 예제 6번 같이 풀어보죠. 그래서 우리 코사인 제곱이 있으니까 이제 치환을 해서 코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이렇게 치환을 해주시면 주어진 식이 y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2a 사인 x 더하기 b 플러스 1 여기까지 만들 수 있고, 여기서 sin x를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했어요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sin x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움직이니까 우리의 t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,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이제 y의 최대값, 최소값이 주어져 있는데 y가 이제 t에 대한 2차식으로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at, 2at 플러스 b 더하기 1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고, 이 y는 마이너스 t로 이렇게 마이너스로 묶으면 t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묶이고, 그 다음에 우리 a 제곱 플러스 b 더하기 1 이렇게 우리가 변형을 할 수 있네요. 그래서 요 t에 대한 2차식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요 t에 대한 2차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9하고 6이 나와야 되는데, 요 2차식이 지금 대칭축이 t는 a가 대칭축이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 이제 t는 a가 여기 있죠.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이 아이의 최대값을 구하려면은, 최대 최소 구하려면 요 대칭축이 이 구간에 어디에 있는지 그걸 알아야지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첫 번째, 우리 a 대칭축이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. 그럼 대칭축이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우리 이렇게 생겼고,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할 때 마이너스 1부터 1이 이렇게 대칭축의 오른쪽에 있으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일 때가 최대가 되겠고 최소값은 1일 때가 최소가 되겠죠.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가 우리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a, 그 다음에 플러스 b 플러스 1, 요게 이제 최대값이니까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되냐? 9가 돼야 되고, 우리 1 넣었을 때가 최소가 되니까 1 넣어주시면은 1 더하기 2a 더하기 b 플러스 1, 얘는 얼마가 돼야 되냐? 얘는 6이죠. 예, 최소값이 6이라고 했으니까 6이 돼야 되네요. 그래서 우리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 두 개를 더해 주시면은 우리 2b가 얼마 나오냐? 2b 더하기 2, 좌변은 얘가 될 거고 우변은 15가 될 거고, 그럼 b는 2분의 15 이렇게, 아 2분의 13이군요. 2분의 13 이렇게 우리가 구하실 수가 있겠고, 그러면 b에다가 2분의 13을 넣으면은 우리 a는 얼마 나오나요? A를 구해보시면은 b에다가 2분의 13을 넣으니까 1 더하기 2a에다가 b의 2분의 13이면 2분의 13 더하기 1은 6, 뭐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이거 하면은 2분의 17에다가 이게 2분의 10이니까 넘어가면 2a가 2분의 12에서 2분의 14에 13을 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뭐 이렇게 되나요? 그래서 이렇게 되고, 그럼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네요. 근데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면 요 범위를 벗어나니까 이제 이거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근이 안 되겠다. 이렇게 해주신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a가 1보다 큰 범위에 있을 때, 그럼 이제 대칭축이 a인데 지금 a가 1보다 큰 범위에 있으니까 여기가 1, 여기쯤 1이 있겠고 여기 어디쯤이 마이너스 1이 있겠고, 그럼 우리 알 수 있는 거 1 넣었을 때 최대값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최소값이 돼야 되네요. 그래서 우리 1 넣은 값 마이너스 1 더하기 2a 더하기 b 플러스 1, 요게 최대니까 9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넣은 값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a b 더하기 1 한 게 요게 6 돼야 된다. a가 이 범위에 들어가는지 봐야 되니까 a를 구하죠. 그럼 위에 거에서 밑에 식을 빼죠. 그럼 여기는 4a가 되고, 그럼 얘 빼면은 얘는 5가 되네요. 아, 3이 되네요. 3이 되니까 a가 4분의 3이 되죠. A가 4분의 3이니까 또 a가 지금 1보다 큰 범위에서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성립하지 않네요. 그래서 우리 a가 1보다 큰 범위에서도 그 조건을 만족하는 a를 찾을 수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제 대칭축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칭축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다. 그럼 마이너스 1이 어딘가 있겠고 1이 어딘가 있겠고, 그럼 대칭축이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니까 최대값은 항상 여기 대칭축에서 A에서가 최대값이 될 텐데, 최소값은 이제 어디가 최소가 될 거냐? 이 대칭축으로부터 1하고 마이너스 1 중에 더 멀리 떨어지네, 더 멀리 있는 애가 최소값이 될 텐데, 우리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해서 정확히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을 때가 0일 때죠. 그러니까 우리가 대칭축이 0보다 작을 때, 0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야 돼요. 그래서 우리 범위를 마이너스 1부터 a가 0보다 작을 때 얘 먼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0부터 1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해보죠. 얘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? 그때는 최대값은 무조건 a에서 최대가 되니까 주어진 식에다 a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1이고 요게 이제 최대값이니까 9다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최소값은 대칭축이 0보다 작은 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1하고 더 가까운 거죠. 마이너스 1하고 더 가까우니까 1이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고, 그럼 1에서 최소값을 갖겠네요. 그래서 1일 때가 최소가 되니까 우리가 1 넣어준 값 2a 그 다음에 더하기 b 플러스 1 이게 6이 돼야죠. 그래서 이렇게 구하실 수 있고, 그럼 얘도 우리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봅시다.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면 b 플러스 1, b 플러스 1은 사라지고 우리 우변은 3이 될 거고, 얘는 a제곱에서 마이너스 2a 되고 예, 플러스 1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 그런 다음에 2i 넘겨줘서 계산을 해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는 0이다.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 있고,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우리가 근의 공식 써보죠. 그럼 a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예, 마이너스 4ac니까 4, 2, 8인가요? 플러스 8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얘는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2로 약분시켜 주시면 얘가 1 플러스 루트 3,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우리가 지금 구했던 범위가 어디냐면 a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는 애니까 이 중에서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 들어가는 애는 1 마이너스 루트 3이죠. 그래서 a가 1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집어넣어가지고 b 구하시면은 b는 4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되는 근 이제 하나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 a가 아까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였다면 이제 0부터 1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보시고, 요때도 최대값은 지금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대칭축이 a고 지금 0부터 1 사이에 예, 대칭축이 이렇게 있는 거니까 요 최대값은 a에서 되겠죠. 그래서 a 집어넣으시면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1 얘가 9가 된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는 대칭축이 1하고 더 가까우니까 마이너스 1일 때가 최소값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2a b 플러스 1 얘가 6이 돼야 된다. 이것도 우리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주시면은 얘 없어지고 얘는 3 되는 거고, 얘 a제곱이었으니까 a제곱 플러스 2a에다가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되겠네요. 아, 빼줬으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제 정리를 해주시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되고, 우리 이번에는 짝수 근의 공식 바로 쓰죠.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얘가 뭔가 잘못했나요? 우리 얘 빼주시면은 a제곱 플러스 2a가 되고, 위에서 우리 여기 마이너스 1을 잘못했네요. 이게 없으니까 우리가 얘를 해주시면은 a제곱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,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우리 짝수 공식 쓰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이니까 여기가 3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 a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데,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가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이 범위였으니까 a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돼야 되고, 그때 이제 b에다 집어 넣어 주시면 b도 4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이제 두 개의 근을 구할 수 있네요. 그래서 요거 한 쌍이랑 우리 위에서 구한 요거 한 쌍, 이렇게 두 쌍의 근을 구하실 수 있다.